50세 이후에는 매년 근육량이 최대 1%까지 감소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심지어 60세 이후에는 이 감소폭이 2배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근력, 이동성, 심지어 독립성까지 파괴하는 침묵의 질환인 근감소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너무 늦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심하세요. 오늘 저는 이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 즉시 해야 할 일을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제가 밝혀드릴 내용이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육 손실은 단순히 노화의 문제가 아닙니다. 연구에 따르면 좌식생활, 단백질 결핍, 비타민 D 부족, 심지어 특정 약물의 과도한 사용과 같은 요인들이 이 과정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Cachexia, Sarcopenia and Muscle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40세 이후 10년마다 근육량을 최대 8%까지 잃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으면 80세까지 근육의 절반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섭죠? 하지만 안심하세요. 해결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권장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근육 손실, 즉 근감소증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현상이 아닙니다. 현대 사회의 생활 방식은 근육 건강에 심각한 위협을 가하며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근육 손실을 가속화합니다. 장시간 앉아서 생활하는 좌식 생활은 근육 사용을 극도로 제한하여 근육 위축을 초래하며 특히 하체 근육의 급격한 감소는 이동 능력 저하와 직결됩니다. 근육은 단백질로 구성되므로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근육 유지 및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노년층은 단백질 흡수율이 감소하므로 더욱 충분한 섭취가 필요합니다. 비타민 D는 근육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족 시 근력 악화 및 근육량 감소를 초래합니다. 햇빛 노출 부족, 특정 질환, 노화 등으로 인해 비타민 D 결핍이 흔하게 발생합니다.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스타틴 등 특정 약물은 장기 복용 시 근육 손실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러한 약물 복용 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근육 건강 관리에 유의해야 합니다. Cachexia, Sarcopenia and Muscle 저널에 발표된 연구는 운동 부족이 근육 손실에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40세 이후 운동 부족 시 10년마다 최대 8%의 근육량이 감소한다는 결과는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러한 추세가 지속된다면 80세에는 근육량의 절반을 잃을 수 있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는 일상생활 수행 능력 저하, 낙상 위험 증가, 삶의 질 저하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근감소증은 예방 및 개선이 가능한 질환입니다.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통해 근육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리고 근력을 강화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주 2, 3회 각 부위별 근력 운동을 꾸준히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 비타민 D, 칼슘 등 근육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하며 특히 단백질은 체중 1kg당 1.2에서 1.5g 섭취를 권장합니다. 햇빛 노출을 통해 비타민 D를 합성하거나 필요시 보충제를 복용해야 하며 비타민 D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 스트레스 관리, 금연 및 절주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은 근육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 및 영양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으며 특히 만성 질환이 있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전문가의 지도가 필수적입니다. 근감소증은 적극적인 관리와 노력을 통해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근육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당신이 걷기나 가벼운 활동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근육 손실을 예방하는 가장 효율적인 운동은 걷기, 요가, 스트레칭이 아닌 바로 근력 운동입니다. 적절한 근육 자극이 없으면 당신의 몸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말 그대로 자신의 근육을 소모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2번 근력 운동을 하는 노인들은 단 3개월 만에 근력을 최대 150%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어떤 운동이든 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근육 손실은 단순히 노화의 자연스러운 결과가 아니라 잘못된 운동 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걷기나 요가와 같은 가벼운 활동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이러한 운동은 근육 성장을 위한 충분한 자극을 제공하지 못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 결과에서 알 수 있듯이 근력 운동은 근육 손실을 예방하고 근력을 향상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 섬유에 직접적인 스트레스를 가하여 근육 성장을 촉진하고 근육 손실을 방지합니다. 적절한 근육 자극이 없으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얻기 위해 근육을 분해하는 자가포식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는 근육량 감소와 근력 약화로 이어지며 특히 노년층에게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력 운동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하는 노인들은 단 3개월 만에 근력을 최대 150%까지 향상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는 이를 뒷받침합니다. 근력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것뿐만 아니라 균형 감각, 뼈 건강, 대사 기능 등 다양한 측면에서 건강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근력 운동이 동일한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올바른 자세와 적절한 무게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근력 운동과 함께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심혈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근육 손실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근력 운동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필수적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운동 습관을 통해 근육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노인들은 무엇을 먹는지 궁금하신가요? 일본 오키나와의 장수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그들의 식단은 고품질 단백질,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무 단백질이나 먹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체중 2kg당 최소 1.2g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노인은 근감소증 발병 위험이 40%나 낮습니다. 이는 체중이 70kg인 경우 하루에 최소 84g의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최고의 식품은 달걀, 생선, 닭고기, 저지방 육류, 그리스식 요거트, 심지어 강낭콩과 렌틸콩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이 필수 비타민을 함께 섭취하지 않으면 몸이 아무것도 흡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그 비타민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식단은 단순히 칼로리를 제한하거나 특정 음식을 피하는 것 이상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 장수 지역의 식단을 분석한 결과 고품질 단백질, 오메가-3 지방산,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단이 건강한 노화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일본 오키나와의 장수 노인들은 다양한 채소, 과일, 생선, 콩류를 섭취하며 이는 근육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체중 1kg당 최소 1.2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근감소증 위험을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이는 근육 합성을 촉진하고 근육 손실을 방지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단백질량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70kg인 사람은 하루에 최소 84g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하기 위한 최고의 식품으로는 달걀, 생선, 닭고기, 저지방 육류, 그리스식 요거트, 강낭콩, 렌틸콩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필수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근육 성장 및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단백질 섭취만으로는 근육 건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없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근육 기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섭취한 단백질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근육 합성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백질 섭취와 함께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D는 햇빛 노출을 통해 합성되지만 햇빛 노출이 부족한 경우 보충제를 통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고품질 단백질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고 규칙적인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 건강을 유지하면 활기찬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통해 근육 건강을 지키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비타민 D가 없으면 근육은 자극에 전혀 반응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80%가 비타민 D 결핍 상태이며 심지어 본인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파울루 대학교의 연구 결과 하루에 2000 IU의 비타민 D를 보충한 노인들은 단 3개월 만에 근력이 35%나 증가했습니다. 그러니 하루에 최소 15분 동안 햇볕을 쬐고 필요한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보충제를 복용하세요. 근육 건강은 단순히 운동과 단백질 섭취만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비타민 D는 근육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며 부족할 경우 아무리 운동을 하고 단백질을 섭취해도 근육은 제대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80%가 비타민 D 결핍 상태이며 이는 근육 약화와 근감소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근육 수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칼슘 흡수율이 낮아져 뼈 건강이 악화될 뿐만 아니라 근육 기능 저하로 인해 근력 약화, 균형 감각 저하, 낙상 위험 증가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파울루 대학교의 연구 결과는 비타민 D 보충이 근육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하루에 2000 IU의 비타민 D를 보충한 노인들은 단 3개월 만에 근력이 35%나 증가했습니다. 이는 비타민 D 보충이 근육 기능을 향상시키고 근육 손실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타민 D는 햇빛 노출을 통해 합성되지만 현대인의 생활 습관은 햇빛 노출 시간을 줄여 비타민 D 결핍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피부 노화로 인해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감소하므로 보충제를 통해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최소 15분 동안 햇볕을 쬐고 필요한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적절한 용량을 섭취해야 합니다. 근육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D뿐만 아니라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 등 다양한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근육 건강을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근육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삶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당장 근력 운동을 시작하세요. 탄력 밴드나 가벼운 무게로라도 괜찮습니다. 단백질 섭취량을 늘리세요. 체중 1kg당 최소 1.2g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매일 햇볕을 쬐세요. 또는 의사의 지시에 따라 비타민 D를 섭취하세요. 걷기만 하는 오류를 범하지 마세요. 근육 손실을 막기 위해서는 근육 자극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필요한 사람에게 공유하세요. 여기까지 오셨다면 건강에 관심이 많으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건강과 활력을 유지하는 더 많은 팁을 원하시나요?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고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영상을 시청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건강한 삶을 위한 여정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근력 운동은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탄력 밴드나 가벼운 무게를 사용하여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하면 근육량을 유지하고 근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40세 이후에는 근육 손실이 가속화되므로 근력 운동을 통해 근육을 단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 성장의 핵심 요소입니다. 체중 1kg당 최소 1.2g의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합성을 촉진하고 근육 손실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달걀, 생선, 닭고기, 저지방 육류, 콩류 등 다양한 단백질 식품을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근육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하루에 최소 15분 동안 햇볕을 쬐어 비타민 D를 합성하거나 필요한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보충제를 복용하세요. 비타민 D 결핍은 근육 약화, 뼈 건강 악화, 면역력 저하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걷기는 유산소 운동으로 심혈관 건강에 좋지만 근육 성장을 위한 충분한 자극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여 근육 건강과 심혈관 건강을 모두 챙기세요. 이 영상은 근육 건강을 위한 필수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등 주변 사람들에게 공유하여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 건강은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꾸준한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 건강과 활력을 유지하는 더 많은 팁을 원하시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좋아요와 댓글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